안녕하세요. 우리 도지코인 보유자분들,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김필수입니다. 영상 촬영 시간 기준 시월 삼십일 목요일 오전 아홉 시 사십이 분입니다. 오늘 준비한 코인은 도지코인입니다. 드디어 준비가 끝났습니다. 대체 어떤 준비가 끝났느냐? 상승을 위한 준비가 끝났는데요. 기술적인 분석에서도 되돌림과 상승 채널의 하단 갭을 메꿔주면서 추세가 전환되고 있음을 알려주고 있고요. 금리 인하와 함께 양적 긴축이 종료가 되면서 코인 시장에 유동성이 공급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여기서 마지막 퍼즐인 미국의 셧다운까지 해제가 된다면 도지코인의 이티에프까지 승인이 될 전망인데요. 저는 이번 조정이 정말 마지막으로 매수할 수 있는 기회로 보고 있고요. 우리 도지코인의 폭등 수익을 놓치지 않도록 제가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셔라. 우선 오늘도 중요한 이슈들을 정리했고요. 비트코인의 시황을 잠깐 보시면 드디어 금리 인하 발표가 나왔습니다. 예상한 대로 금리 인하가 나왔고 십이월 금리 인하에 대한 전망까지 나왔는데요. 십일월, 십이월 씨피아이 소비자 물가지수를 보고 나서 금리 인하에 대한 결정을 하겠다 이야기가 나왔죠. 이러면 불확실성이 존재하고요. 그로 인한 단기적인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양적 긴축을 중단하겠다라는 거거든요. 양적 긴축이 뭐냐면 통화 공급을 줄이는 통화 정책입니다. 시장의 유동성을 흡수해서 물가 압력을 낮춰서 인플레이션을 억제한다. 여기서 양적 긴축이 무슨 뜻이냐면 통화 공급을 줄이는 통화 정책인데요. 시장의 유동성을 흡수해서 물가 압력을 낮추고 인플레이션을 억제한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거를 종료한다라는 건 지금 인플레이션이 잡혀가고 있으니 시장에 유동성을 공급하겠다라는 뜻이죠. 어제 비트랑 이더 급락이 나왔는데 리플, 도지, 솔라나 같은 시장의 강세를 이끄는 종목들의 하락은 거의 없었거든요. 지금 또 보시면 비트, 이더 반등이 나오고 있잖아요. 이 자체도 지금 코인 시장에 유동자금이 들어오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는 근거가 되는 겁니다. 실제로 미국에서는 이미 알트코인 이티에프 거래가 시작됐어요. 솔라나, 도지, 리플, 라이트코인, 헤데라 등 현물 이티에프 승인으로 인한 거래가 시작이 됐고요. 양적 긴축 완화로 인한 유동성이 알트코인 이티에프에 유입이 될 것이다. 이게 제가 불장의 신호가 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지금 집중해서 투자를 해야겠죠. 우리가 그토록 기다렸던 불장의 초입 구간이 될 수도 있다는 뜻이고요. 이렇게 중요한 상황에서 우리가 비트코인을 매수해서 장기 투자한다면 정말로 십 년 뒤에 꺼내본다면 어떻게 될까? 이게 또 고민이잖아요. 작년에 매수하신 분들은 벌써 백 퍼센트의 수익을 가져가고 있고요. 에스앤피 같은 경우 십오 퍼센트, 금값은 오십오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동일한 투자 대비 월등한 수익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비트코인을 주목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이 금이랑 비교가 되고 있는 이유는 공통점이 굉장히 많아요. 인플레이션 hedging 수단, 탈중앙성, 공급량도 제한되어 있다는 점에서 희소 가치가 앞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금과 함께 장기적인 우상향 자산이 된다라는 거죠. 도지코인의 차트를 잠깐 보시면 검은색 상승 추세를 지켜주고 있고요. 되돌림에서도 지지 구간이 단단하게 다져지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매물대로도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잖아요. 자, 이렇게 매물대가 만들어진다라는 건 육일팔 되돌림과 상승 채널이 만나는 구간에서 반등이 나오기 시작할 거다. 이때부터 채널 상단 오백 원, 육백 원을 붙이러 간다는 뜻이고요. 이렇게 상승 채널이 유지가 된다라는 건 매집이 진행되고 있다고도 볼 수가 있거든요. 여기 매집한 물량을 그러면 어디서 차익 실현이 나오겠느냐? 천 원, 이천 원 이런 구간에서 차익 실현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도지코인 마지막 저점 매집하기 너무나 좋은 구간이 되겠죠. 검은색 상승 채널을 기준으로 수익을 보는 방법, 정말 마지막 저점 매수 타점을 잡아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영상만 잘 따라오셔라 말씀을 드리고요. 우리 도지코인 홀더분들, 보유자분들께서 지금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제가 끝까지 함께 할 테니까 여러분들 필수와 함께 코인 시장 이겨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도지코인 본격적인 분석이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힘이 나는 응원 댓글 한마디 부탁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오늘도 필수 계좌를 잠깐 보시면 도지코인은 당연히 보유를 하고 있고요. 단기 종목들 수익이 굉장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아니 필수야 네가 이거 대체 언제 샀냐, 나는 못 봤어, 이런 분들 필수 교육방을 잠깐 보시면 급등 코인을 신청해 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이렇게 타점을 잡아드렸고요. 타점에 대한 기준도 설명을 드렸는데 여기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숨겨져 있어요. 그게 뭐냐면 신퓨처스 코인이었죠. 단기 종목. 얘가 신규 상장한 종목이라서 매물대가 굉장히 얇다. 그래서 고점 돌파하면 힘이 강하게 분출될 것이다. 신퓨처스 차트를 잠깐 보시면 제가 타점을 잡아드렸던 기준대로 고점 돌파한 뒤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종목들의 특성을 확인할 줄 알아야 돼요. 이거 굉장한 꿀팁이고요. 종목 성향의 기준으로 제가 매도 가격, 손절 가격까지 디테일하게 정리해드리고 있죠. 이거 타점만 보내드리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께 가장 필요로 하는 거, 중요한 게 뭐예요? 매도 신호잖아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익절해야 된다. 매도하셔라. 그리고 지켜보자 신호를 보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께서 매매 기준을 잘 따라오고 있는지, 현금 비중, 분할 매수, 분할 익절 함께하고 있는지, 잘 따라오고 있는지 정말로 모든 매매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지금 신퓨처스의 가격이 이십이 점 칠 원이에요. 제가 매수했던 타점 거의 보합권까지 내려왔죠. 육십 퍼센트 수익이었는데 이거 익절 안 했으면 다시 일 퍼센트, 이 퍼센트까지 내려왔다라는 거거든요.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결국에 익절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보시면 신퓨처스를 삼십오 원일 때 익절 신호를 보내드렸잖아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서 익절해야 되는 구간들 어깨에서부터 머리꼭지까지 분할 익절로 마무리할 수 있도록 정확한 신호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아직 혼자서 매매하는 게 어렵거나 나는 익절하는 게 힘들어 후회돼, 이런 분들 필수 교육방 들어오신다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필수 교육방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입장하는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영상 하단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뒤에 숫자 삼 번에 남겨주시고 교육방 초대 링크를 받을 수 있도록 성함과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놓치지 않고 교육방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필수 교육방 들어오신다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도지코인 차트로 넘어와 보시면 지금 검은색 상승 채널이 중요하다, 제가 관점을 이 주, 삼 주째 유지를 하고 있어요. 제가 어제 영상 그리고 월요일, 화요일 영상에서도 설명을 계속 드렸는데 관점을 유지하고 있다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이게 우습게 생각하면 안 돼요. 맨날 필수 이 새끼는 똑같은 얘기만 한다, 지겹다, 이런 분들 잘못 생각을 하고 계시는 게, 관점을 유지하고 있다는 거는 차트 분석이 적중했다라는 뜻이에요. 제가 여기 갑자기 아 도지 빠질 것 같습니다, 오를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라고 매일매일 영상에서 바꿔서 설명을 하면 그게 분석한 기준대로 매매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제가 분석한 기준과 관점, 전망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다라는 건 중요하게 보고 있는 추세나 대세 상승이 끝나지 않았으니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지지 구간을 근거로 설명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똑같은 얘기들이 반복되고 있는 거죠. 왜? 여기 지금 상승 채널을 이탈하지도 않았고 그렇다고 돌파가 나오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관점을 유지하고 있는 거고, 그리고 제가 여기서 이백팔십 원, 이백팔십이 원, 육일팔 되돌림 기준으로 타점 잡고 상승 채널 이탈 손절로 매매 마무리하자 설명드렸죠. 단기 타점 잡았잖아요. 보시면 어때요? 여기 단기 타점 계속 자리 주고 있거든요. 결국에 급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이렇게 중요한 자리들은 반드시 밟아주고 가는 경우가 많으니까 이 자리 기다렸다가 매수하시면 되고, 나는 아직 혼자서 매매하는 게 급해, 당장 수익이 필요해, 이런 분들은 교육방에서 타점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신규 진입은 정리가 끝났고, 우리 도지코인 홀더분들, 보유자분들 지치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제가 어제도 설명을 드렸는데 여러분들께서 대체 언제 지치냐면 이렇게 상승 채널을 기준으로 고가 라인 있죠. 이런 자리에서는 안 지쳐요. 오히려 좋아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락이 나왔을 때 지쳐요. 이게 왜 그러냐면 실망 매물이 나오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고가를 뚫을 것 같이 붙여놨다가 이게 뚫으면 너무 좋은데 그대로 눌러서 내려앉아서 하단까지 다시 확인을 하니 여기서 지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상승 채널을 기준으로 지켜보면 된다는 거예요. 결국에 반대로 상승 채널 하단 붙여줬으니 다시 상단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상승 채널 기준으로 매매를 할 때 이 채널 이탈했을 때 제가 어떻게 매매해야 되는지 이백이십 원, 이백사십 원 두 가지 대응 구간을 정리해드렸죠. 우리 도지코인 홀더분들, 보유자분들은 이 가격을 기다려주시면 되고, 딱 하나 지금 손실 중인 분들, 내 평단이 사백 원, 오백 원, 육백 원, 칠백 원이야. 이런 분들은 제가 이백칠십 원에서 이 차 매수 들어가야 된다라고 설명드렸잖아요. 이 검은색 상승 채널 하단 정확히 붙여줄 때 우리가 이 차 매수, 추가적인 매수로 대응이 들어가자. 이거는 손실 중인 분들만 이렇게 하자라고 설명드렸죠. 자, 그러면 지금 보유하고 계신 현금 비중에 맞춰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혹은 절반 매수 이렇게 디테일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손실 중인 분들은 저한테 질문을 남겨주세요. 그러면 현재 상황에 맞춰서 어떻게 매매해야 되는지 보다 더 디테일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도지코인뿐만이 아니라 필수야 나 수익이 좀 급하다, 뭐라도 해야 돼, 이런 분들 계시죠. 이런 분들은 보시는 것처럼 필수 교육방 들어오신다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필수 교육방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교육방 입장하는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영상 하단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뒤에 숫자 삼 번을 남겨주시고 교육방 초대 링크를 받을 수 있도록 성함과 연락처를 작성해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놓치지 않고 교육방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급등 코인 확인하는 방법도 똑같아요. 타점을 확인하려면 이렇게 삼 번을 보내주셔야 제가 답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수익이 급하다, 타점 필요하다 이런 분들은 삼 번 남겨주시면 돼요. 오늘 분석해드린 도지코인 내용이 이해가 되셨다면 영상 댓글에 이해했습니다 이렇게 남겨주시면 저한테 너무나 큰 힘이 되고요. 만약에 이해가 안 가셨다면 이해 못했음 이렇게 남겨주시면 여러분들께서 이해를 못하신 부분을 조금 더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다음 영상에서 더욱더 많은 준비를 하겠습니다. 왜냐면 제가 여러분들과 소통할 수 있는 방법이 많지가 않아요. 교육방에 입장을 안 하시면 결국에 댓글밖에 없죠. 그렇기 때문에 댓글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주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필수 영상 보시고 혼자서 매매해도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똑같은 종목을 매수해도 누구는 오 퍼센트 수익, 십 퍼센트 수익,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렇게 다 다르거든요. 이게 똑같은 종목을 매수해도 관점의 차이가 있다라는 겁니다. 영상만 보고 따라하는 거는 결국에 한계가 있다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 필수야 나 도지 도저히 모르겠다, 당장 어떻게 해야 되냐, 수익이 너무 급해, 이런 분들은 그냥 교육방에 들어오셔라 말씀을 드려요. 지금 보고 계시는 필수 교육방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교육방 입장하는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영상 하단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뒤에 숫자 삼 번을 남겨주시고 교육방 초대 링크를 받을 수 있도록 성함과 연락처를 작성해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놓치지 않고 교육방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필수 교육방 들어오신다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우리 구독자분들과 코인 시장을 함께 이겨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분석과 수익이 날 수 있는 타점을 잡아드리도록 할 테니 오늘 영상 구독, 좋아요, 힘이 나는 응원 댓글 한마디 부탁을 드리면서 여기까지 김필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